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트렌드를 읽어드리는 세상읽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삶에서 점점 더 큰 의미를 차지하고 있는 존재, 바로 반려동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펫 휴머니제이션, 즉 반려동물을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닌 가족 그 이상으로 바라보는 흐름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반려동물이라는 말은 이제 너무나 익숙해졌습니다. 불과 20, 30년 전만 해도 개나 고양이는 집을 지키거나 생쥐를 잡는 존재, 혹은 취미 차원에서 키우는 애완동물 정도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다릅니다. 반려동물은 가족이자 친구, 심지어는 아이와 같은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반려동물을 단순히 돌보는 차원을 넘어 사람처럼 대우하고 사람처럼 대화하며 사람처럼 이해하려는 시도를 당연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 현상이 바로 펫 휴머니제이션입니다. 먼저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인구 구조와 사회 환경의 변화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1인 가구의 증가. 과거에는 가족 구성원 안에서 관계와 소속감을 느꼈지만 이제는 그 자리를 반려동물이 대신하고 있습니다. 결혼이나 출산 대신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반려동물은 자연스럽게 대체 가족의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또한 정서적 안정과 힐링에 대한 욕구도 큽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사회에서 반려동물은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무조건적인 애정을 주는 존재입니다. 이런 무조건적 교감은 사람에게서 받기 어려운 위안을 줍니다. 그 결과 반려동물은 점점 더 인간의 삶 속 깊숙이 들어오게 되었죠. 펫 휴머니제이션의 흐름은 생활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식문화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과거의 사료가 단순한 영양 공급원이었다면 이제는 유기농, 친환경, 맞춤형 식단이 등장했습니다. 반려동물 전용 고급 레스토랑, 수제 간식, 심지어 채식이나 저알레르기 식단까지 세분화되고 있습니다. 주인은 아이의 건강을 챙기듯 반려동물의 음식에도 세심하게 신경 씁니다. 사람이 먹는 것보다 더 건강하게 먹여야 한다는 말이 농담이 아닌 시대가 온 겁니다. 둘째는 주거 환경과 공간 디자인입니다. 반려동물 친화 아파트, 고양이를 위한 캣워크와 전용 창문, 반려견을 위한 놀이터와 수영장까지 등장했습니다. 심지어 인테리어 시장에서도 펫테리어라는 용어가 생겨났습니다. 가구 배치, 바닥재, 벽 마감까지 모두 반려동물의 안전과 편의를 고려해 설계합니다. 이는 단순한 집 꾸미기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가족을 위한 배려입니다. 셋째는 의료와 헬스케어입니다. 과거에는 아프면 대충 치료하거나 심지어 자연사에 맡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전문 동물병원, 정밀검진, 종합검사, 심지어 MRI와 CT 촬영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전용 보험과 건강관리 서비스도 급성장하고 있죠. 반려동물의 평균 수명이 늘어난 것도 이 덕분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함께 사는 시간을 넘어 함께 오래 건강하게 살아가는 삶을 지향하게 된 겁니다. 넷째는 패션과 여가입니다. 반려동물 전용 의류 브랜드, 맞춤형 액세서리, 명품 협업까지 등장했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캠핑, 호텔 숙박, 전용 카페와 여행 상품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은 단순히 동행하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즐기고 추억을 쌓는 완전한 가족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이 모든 변화가 단순히 반려동물을 아끼는 수준을 넘어 지나친 인간화로 흐르는 건 아닐까? 실제로 펫 휴머니제이션에는 우려의 목소리도 존재합니다. 과도한 소비와 사치, 반려동물에게 맞지 않는 억지스러운 의인화, 주인의 만족을 위한 과도한 꾸미기 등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동물 복지를 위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인간의 욕구를 투영하는 행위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또한 반려동물 산업의 급성장은 윤리적 질문을 남깁니다. 펫숍에서의 무분별한 거래, 불법 번식, 유기 문제는 여전히 심각합니다. 반려동물을 진정한 가족으로 대한다면 그 시작은 생명 존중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펫 휴머니제이션이 가진 긍정적 변화는 분명합니다. 반려동물은 단순히 나를 즐겁게 해주는 존재를 넘어 나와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로 인식되면서 사람들의 삶 자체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반려동물과의 교감이 스트레스 완화, 우울증 예방, 사회적 관계 개선에도 긍정적 효과를 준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반려동물을 매개로 한 커뮤니티, 모임, 봉사활동 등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이 사회적 연결의 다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의 펫 휴머니제이션은 어디로 나아갈까요? AI와 IoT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 펫케어가 빠르게 확산될 겁니다. 웨어러블 기기로 반려동물의 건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AI가 이상 징후를 조기에 알려주는 시대. 집에 혼자 남아있는 반려동물과 화상통화로 대화하고 원격으로 간식을 주거나 장난감을 작동시켜주는 서비스도 이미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메타버스 속에서 반려동물의 디지털 아바타가 활동하거나 나와 함께 가상세계를 여행하는 모습도 머지않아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반려동물과 인간의 관계가 한 단계 더 확장되는 과정일 것입니다. 결국 펫 휴머니제이션은 우리 삶의 방식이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가족의 의미가 변화하고 관계의 경계가 달라지고 사랑의 방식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은 더 이상 집 한구석의 존재가 아니라 삶의 한가운데서 우리의 일상을 함께하는 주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반려동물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단순히 귀여운 친구일 수도 있고 진정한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삶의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그 모든 정의가 옳다는 겁니다. 반려동물은 이제 각자의 방식으로, 그러나 분명히 가족 그 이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이 반려동물과 맺고 있는 관계를 다시 돌아보고 앞으로의 삶 속에서 어떤 의미를 함께 만들어갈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상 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